일 번 z제곱 그리고 z바의 제곱. 그럼 z바는 에이 마이너스 이비아이네. 그럼 z제곱부터 먼저 a 플러스 이비아이를 제곱하면 얘는 a제곱 플러스 이이사 사비아이 그리고 마이너스 사비의 제곱. 왜냐하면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러면 어, z바의 제곱은 a 마이너스 이비아인데 얘는 뭐야? 위에 거랑 일 차항의 부호만 다르다고. 마이너스 사비아이 그리고 마이너스 사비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얘네 둘을 얘네 둘을 더하래. 더하면 어떻게 돼? 이에이 제곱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팔비 제곱 얘가 영이래. 그러면 이에이 제곱은 팔비 제곱이니까 사비 제곱이 a제곱 이렇게 되네. 자, 그럼 요, 요거의 최소값을 질문했으니까 우리는 a나 b에 대입을 하면 되는데 어, a를 하게 되면 루트를 씌워야 돼서 일 차여서 그냥 b제곱에다 대입을 하면 되는데 여기 사비제곱이잖아. 뭐 이걸 정리해서 대입을 해도 되고 사분의 a제곱이라고 해서, 아니면 그냥 여기는 삼 곱하기 사비제곱이니까 사비제곱은 a라, a제곱이라고 해서 바로 해도 되고, 뭐 그거는 이제 고수냐 이제 처음 푸는 거냐, 이걸 많이 풀어본 사람은 이렇게 사비라고 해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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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지. 자, 근데 뭐 잘 몰라도 이렇게 그냥 직접 구해서 집어넣어도 상관은 없으니까 이렇게 집어넣고 플러스 십일 요거의 무슨 값 이렇게 보면 그 값을 k라고 하고 어, k의 최소를 찾는 문제야. 그러면 요거 약분하면 삼, 그러면 삼에이 제곱 플러스 육에이 플러스 십일, 이 차 함수의 형태잖아. 그러면 a의 범위가 없어. 그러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표준형만 만들면 문제가 해결이 될 것 같아. 그러면 이에이 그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때는 마이너스 일 바로 막 빼면 안 되지. 삼이 있기 때문에. 물론 고수들은 이거 마이너스 일 곱해서 바로 빼겠지. 자, 그럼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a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하고 삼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 십일 하면 여기서 뭐야? 팔이 되겠지. 그래서 a가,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얼마? 최소값 팔. 그래서 최소값 팔. 뭐 에이비 구하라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 집어넣고 b를 구하면 되는데, b는 또 뿔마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생겼네. 어, 어찌됐건 이렇다고.